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15장 21절에서 28절까지는 말씀입니다. 15장 21절로 28절 말씀 제가 받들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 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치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오늘은 본문 말씀을 가지고 믿음의 총량 법칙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은혜를 사모하는 우리 태원의 성도 여러분들의 가정과 삶 속에 지금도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주의 백성들 가운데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표현을 못하는, 해야 되는데 표현을 못하는 부분이 좀 있어요. 이해해서 알아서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지, 땡, 총량의 법칙. 욕이에요, 욕. 지, 예, 알아들으시면 되겠죠? 예, 지, 땡, 총량의 법칙. 이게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책 이름이에요. 지땡이라고 하는 거는요, 비속어로 생각지 못한 이상한 행동을 할 때 쓰는 말이죠. 그래서 자녀가 뭐 이렇게 막 말 안 들으면 지땡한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사실 자녀를 낳아서 키우다 보면 아이들이 전혀 생각지도 못한, 부모가 생각지도 못한 행동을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당황시키는 경우가 있죠. 주로 중학교 2학년 때, 예, 그래서 이제 중2병이라고 하잖아요. 이 시기를 질풍노도의 시기라고도 말을 합니다. 불편해도 괜찮아라고 하는 그 책을 쓴 경북대 법학전문대학교 김두식 교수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의 딸이 그랬다는 거예요. 중학교 1학년 딱 들어가자마자 엄마 아빠한테 대놓고 이랬대요. 나는 엄마 아빠처럼 찌질하게는 안 살아.
<laughs> 그리고는 막 말을 안 듣고 막 온갖 짓을 다 하는데 이거는 진짜 지땡도 그런 지땡이 없더라는 거죠. 그래서 자기 선생님한테 찾아가서 자기 인생의 멘토죠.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랬더니 걱정하지 마. 걔도 지땡 할 거 다 하면 이제 더 이상 안 하게 될 거야. 지땡 총량의 법칙이 있다. 근데 그때 지땡을 안 하면요, 나중에 나이 들어서 지땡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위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혹시 자녀들이 조금 말을 안 듣고 그래도 아, 그때구나, 지금 예, 좀 지나가면 괜찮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뭐 꼭 사춘기 때 지땡을 안 한다고 해도 나중에 가서 안 할 수도 있어요. 믿음으로 잘 다듬어지면요. 인생에는 총량의 법칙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여러분, 총량의 법칙에 해당되는 거 제가 말씀드리면 인간의 수명도 총량의 법칙에 해당이 돼요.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인간의 수명은 70이요. 강건하여도 80이니. 그렇죠? 인간의 나이는 70, 80인 거죠. 더 이상 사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은 장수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에요. 그러니까 복을 받은 거예요. 그렇지만은 120살 넘어간 사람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한계가 딱 정해져 있는 겁니다. 70, 80 넘어갔는데 이게 인간의 수명의 질이 안 좋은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은 일찍 돌아가실 분들이었는데 의학의 힘으로 사는 거죠. 그러니까 뭐 양로원이나 요양병원에 가셔서 사시는데 굉장히 힘들게 사시잖아요. 수명은 연장해도 사실은 총량의 법칙에서 이미 에너지를 다 쓴 상태인 거거든요. 여러분들 오래오래 120살까지 장수하고 사시길 축복합니다. 아멘은 안 하시네요. 120살은 좀 너무했나요? 100살까지. 예, 예. 100살까지는 건강하게 사세요. 예. 치아도 유치가 있잖아요. 아기가 태어나면 예쁘게 두 개 나오고 아래 두 개 나오고 그리고 이제 뭐 다른 이빨이 나오지만 그거는 오래 안 가요. 그리고 그게 빠져버리면 영구치가 나오잖아요. 영구치가 계속해서 나오면 참 좋겠어요. 그렇죠? 이빨이 안 좋은 분들은, 치아가 안 좋은 분들은 야, 이게 또 나오고 새로 나오면 얼마나 좋겠냐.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총량의 법칙이 있어요. 더 이상 나오지를 않아요. 더 이상 나오면 이상한 거예요. 췌장도 인슐린을 만들어내는데 췌장에서 만들어낸 인슐린도 그게 정해진 양이 있답니다. 더 이상 만들어내지 못하는 순간이 오는데 그럼 당뇨병이 되는 거죠. 사람의 췌장도 한계가 있고요. 여성들의 몸에 있는 난소는 난자를 만들어내는데 평생 만들어내는 양이 있어요.
나중에 이제 폐경이 될 때는 뭐예요? 더 이상 난자를 만들어내지 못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총량의 법칙이 정해져 있죠. 에너지를 다 쓰면 그 다음에는 더 이상 쓸 게 없으면 죽는 겁니다. 아브라함에게 그의 가정에 기적이 일어났죠. 사라가 90세 아기를 낳았어요. 이미 총량의 법칙에서 다 사라져버린 그 난소에서 난자가 기적적으로 나온 거예요. 그 하나님이 하신 거죠. 하나님 하셨으니까 가능했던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를 고쳐주셨고 그리고 믿음의 아들인 이삭을 낳게 되었습니다. 인생은 총량 법칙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인생에만 총량의 법칙이 존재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신앙생활에도 총량의 법칙이 있어요. 어떤 총량의 법칙이 있는지 또 우리는 어떻게 그 총량 법칙을 해결해 나가야 될 것인지를 생각하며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는 믿음의 총량 법칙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병자들을 고쳐주실 때에 그들의 무엇을 보셨습니까? 믿음을 보셨죠. 그리고 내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 또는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믿음이 적은 사람이 있고 믿음이 큰 사람이 있어요. 예수께서 보시고 정말 깜짝 놀랄 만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도 있고 정말 깜짝 놀랄 만큼 믿음이 없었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갈릴리 호수를 제자들과 함께 배 타고 건너가시는데 풍랑이 일어났습니다. 제자들이 막 밤새도록 물을 퍼냈는데 가라앉게 생겼더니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 우리가 죽게 됐는데 왜 돌보지 않으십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명령하셔서 바람과 풍랑을 잔잔하게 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 믿음이 다 바람에 날아가 버린 거죠. 너 믿음 왜 이렇게 없니? 놀라신 거예요. 변화산에서 내려오셨는데 한 아버지가 자기 아들에게 들린 귀신을 쫓아내달라고 제자들에게 부탁했지만 하지 못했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보시고 내가 너희들 믿음 없는 것을 내가 얼마나 더 오래 참아야 되느냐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말세에 내가 믿는 자를 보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게 사실은 우리가 정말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깜짝 놀랄 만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믿음 없이 살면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거예요. 오늘 본 말씀에 나오는 이 가나안 여인은요, 이방 여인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정말 깜짝 놀랄 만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께 찾아온 이유는 자기 딸에게 들린 귀신을 쫓아달라는 그런 부탁을 하러 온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들은 척도 하지 않으세요. 심지어는 제자들이 아, 저 여인이 저렇게 예수님 부르는데 좀 돌아봐 주세요. 그런데 돌아보지도 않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께 가까이 와서 예수님 좀 도와주십시오 그랬더니 매정하게 말씀하셔요.
난 이스라엘에 보냄을 받았지 내가 이방 땅에 보냄을 받지 않았다. 그리고 나는 떡을, 주인이 떡을, 자녀들이 먹을 떡을 뺏어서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않다. 여러분, 이 여인더러 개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 여인은 그 얘기를 듣고는 그 즉시 고백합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는 먹지 않습니까? 부스러기 은혜라도 좀 주십시오라고 예수님께 매달렸더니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믿음을 보시고 네 믿음이 크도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의 딸에 들린 귀신을 내쫓아 주셨습니다. 믿음이 크면 큰 대로, 믿음이 작으면 작은 대로 신앙생활을 하는 거죠. 목사는 성도들이 믿음이 없으면 믿음을 키워주려고 노력을 해요. 때로는 이렇게 권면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책망을 하기도 하고. 그런데 결국엔 믿음은 누구의 몫이에요? 자기의 몫이에요. 아무리 목사가 얘기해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평생 가지고 살아가는 분이 있고, 여기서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은 아주 약한 믿음을 의미하는 거죠. 장성한 분량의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믿음은 성장하기도 하고 퇴보하기도 하는 겁니다. 근데 작은 믿음이 큰 믿음으로 성장하는 것은 정말 좋은 일인데, 반대로 믿음이 퇴보하는 것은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어요. 여러분, 믿음이 큰 사람은 없는 중에서도 하나님 앞에 헌신합니다. 그러나 믿음이 작은 사람은 절대 자기 믿음을 넘어서는 헌신을 할 수가 없어요. 자기 믿음대로 하는 거지. 믿음대로 헌신하고 믿음대로 충성해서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도 있고 하나님 앞에 책망을 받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왕에 신앙생활을 한다면 믿음은 크고 볼 일이에요. 지금보다 더 큰 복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믿음의 총량을 늘리시기 바랍니다. 기적을 체험하기 원하십니까? 믿음의 총량을 늘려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원하십니까? 믿음의 그 그릇을 넓혀야만 합니다. 둘째로 고난에도 고난의 총량의 법칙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에게 다가오는 고난이 영원히 끝날 것 같지 않아. 계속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자살하잖아요. 이게 언제 끝날지 모르겠다. 그러나 분명히 아셔야 될 것은 고난은 끝이 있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난은요, 그 양이 정해진 만큼 고난이 오면 그 다음에 끝나요. 그 다음에는 더 이상 고난이 오지 않는다고요. 요셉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린 나이에 형들이 죽이려고 했습니다. 형들에게 배신당했지, 목숨을 잃을 뻔했죠. 그리고 아버지와 생이별을 하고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노예로 팔려간 곳에서 종살이 얼마나 힘들게 했습니까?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 갇히기도 했죠. 여러분, 이 어린 나이에 겪을 수 없는 그 엄청난 그 고난을 다 겪었어요. 그 고난이 끝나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었잖아요. 그 뒤에 그의 삶에는 고난이라는 게 없었어요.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복을 주시려면 고난을 먼저 주시기도 해요. 왜냐하면 그릇을 넓히시기 위해서. 유리 공예를 하는 분들 보시면은 유리를 뜨거운 용광로에 넣어서 그 용광로에서 그 유리를 다 녹인 다음에 바람을 불어 넣잖아요. 근데 용광로에서 제대로 다 뜨거워지지 않는 그 유리에다가 바람을 불어 넣으면요, 깨져버립니다. 고난을 충분히 받아야, 열을 뜨겁게 받아야 그 다음에 이 그릇을 넓힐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은 하나님의 축복의 전령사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고난이 오면 그 뒤에 하나님의 복이 오는데 고난이 클수록 더 큰 복을 하나님이 주시는 거죠. 시편 119편 7절에 보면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그랬습니다. 근데 고난은 무한정 끊임없이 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더 이상 받으면은 그때는 끝나. 저 사람 이제 끝날 것 같아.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멈추게 하시는 거죠. 고난의 총량 법칙이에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있는 말씀 제가 참 좋아하는데, 사람이 감당할 시험 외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랬습니다. 감당치 못할 시험이 없어요. 지금 고난당하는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고난에는 끝이 있고요. 고난 끝난 후에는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되는 거죠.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6장에 있는 말씀이에요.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요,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며. 여기에 중요한 영적인 팁이 한 가지 있습니다. 이 고난이 죄 때문이라면 죄의 문제는 해결해야 된다는 거예요. 고난을 겪을 때 헛되이 고난을 겪으면 그 고난이 계속해서 반복될 수 있어요. 고난이 왜 찾아옵니까? 고난을 내가 통과해야만 되기 때문에, 그래야 죄의 문제도 해결될 수 있기 때문에 통과해야 되잖아요. 꼭 고난이 죄 때문에 오는 것은 아니에요. 믿음으로 잘 이겨내고 통과하면 됩니다. 그러면 같은 고난과 같은 시험이 오지를 않아요.
야고보서 1장 13절에 보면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이끌려 미혹됨이니 그랬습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여러분, 죄 때문에 오는 고난이라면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지내면서 끊임없는 고난의 순환 과정을 겪었어요. 고난의 순환 과정을 겪으면서 그들이 죄가 정해졌을 때, 깨끗해졌을 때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있었던 거예요. 본성이 고쳐져야만 됩니다. 알코올 중독으로 고통받는 가정이 있었어요. 제가 여러 가정을 봤는데 그 한 가정을 제가 아주 오래전이죠. 근데 가족도 자기도 술 때문에 정말 고통을 겪었거든요. 병원에서 알코올 중독 치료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알코올 중독 치료를 받고서 나오는데 편의점에 잠깐 다녀오겠대요. 뭘 사오나 봤더니 가방 속에 뭘 숨기고 왔는데, 예, 진로 소주였어요. 여러분, 술 때문에 오는 고난은 술 끊지 않으면 절대 고난이 사라지지 않고, 도박 때문에 오는 도박은 도박을 끊지 않으면 절대로 그 도박이 사라지지 않아요. 고난을 당할 때에 겸손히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자기의 삶을 맡기는 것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는 은혜 총량 법칙이 있어요. 하나님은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이시지만 사람들에게 주시는 은혜는 그들의 믿음의 사이즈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죠. 은혜의 총량 법칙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하나님 은혜를 주시려고 보셨는데 많이 주려고 봤더니 그릇이 조금해. 그러면 부어주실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조금밖에 주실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조금 주시려고 봤더니 양에도 안 차요. 왜냐하면 그릇이 너무 크거든. 믿음의 그릇이 너무 큰데 조금 주시면 되겠어요? 하나님께서 가득 채워주시지. 하나님이 주신 물질도 은혜의 총량 법칙에 해당이 됩니다. 하나님 물질을 채워주신 이유는요, 주의 일을 하도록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재정을 많이 채워주시면 헌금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주의 일을 위해서 쓰시도록 가난한 사람들 구제하고 많이 쓰면요, 많이 나눠주면 하나님이 쓰는 것을 보시고 더 많이 채워주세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 물질은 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잖아요. 근데 그 하나님께서 사용하는 청지기의 믿음을 보시고 자세를 보시고 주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잘 쓰면 잘 쓰는 대로 더 주시는 거예요.
물질을 채워주시되 싸울 것이 없을 정도로 채워주시죠. 만약에 물질이 여기서 안 채워주면요, 하나님은 다른 곳에서 채워주십니다. 왜냐하면 은혜의 총량 법칙이 있다 그랬잖아요. 하나님 주시는 양이 정해져 있어요. 근데 그 양을 내가 받아야 되는데 남편이 무슨 일이 있어서 돈을 못 벌어오잖아요. 그럼 참 신기한 경험을 많이 합니다. 이상하게 아내가 돈을 벌어오게 되는 일이 생기고, 이상하게 어디선가 생각지도 않았던 돈이 막 들어오기도 하고 그래요. 안 믿어지시면 경험을 한번 해보세요. 예. 정말 하나님의 은혜의 법칙은요, 총량 법칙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시는데 천국의 창고문을 여셔서 신명기 28장에 나오는 말씀처럼 문을 열면은 그 쏟아지는 복을 막을 자가 없어요. 하나님은 넘치도록 채워주십니다. 그래서 그 은혜를 받으려면 은혜의 총량을 넓혀야 돼요. 내 믿음이 더 커져야 된다는 거죠. 은혜의 총량을 늘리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시편 81편에 보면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입을 크게 여는 게 중요한 거죠. 아브라함은 그의 인생에 두 번의 커다란 그 총량을 넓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그가 하란 지역에 살 때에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어요. 아브라함아, 너는 아비 본토 친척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그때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곳으로 나아갔습니다. 이게 그의 믿음의 총량을 넓히는 일이었어요. 만약에 하란에 머물러 있었다면 그는 그대로 그 자리에서 그냥 그러고 끝나고 말았을 것입니다. 또 한 번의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의 나이 100세에 얻은 아들을 하나님께서 하루아침에 번제물로 바치라고 명령하셨어요. 눈에 넣어도 안 아플 그 아들을, 100세에 얻은 아들을 하나님 앞에 죽여서 제물로 바치라는 거죠. 하나님을 자기가 생각할 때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지만 그러나 하나님 명령하시니 방법이 없어요. 아침 일찍 일어나서 아들을 데리고 모리아 산으로 가지 않습니까? 정말 죽일 뻔했죠. 하나님 막으셔서 숫양으로 하나님 앞에 대신 예물을 드렸지만 100세에 얻은 아들까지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신의 그 각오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삼아주시고 열국의 아버지가 되게 하시고 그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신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은혜의 총량을 넓히는 방법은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거예요. 내 뜻과 달라도, 내 생각과 달라도. 그리고 꿈과 비전을 가지고 기도하는 겁니다. 넘치는 감사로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고난을 잘 이겨내는 겁니다. 나누고 베풀고 구제하는 겁니다. 주의 종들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대접하는 거예요. 제 말이 아니라 성경에 있는 말씀들을 제가 요약한 겁니다. 은혜의 총량이 넓혀지면 그 다음에는요, 정말 세상에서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우리 믿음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 갑절로 업그레이드 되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이 왜 그러면 그렇게 하지 않느냐 하면 현실 안 좋아. 아, 뭐 이 정도면 됐지. 또 아니면은 물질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거나, 아유, 뭐 그게 하나님이 복을 주셔. 내가 열심히 일해서 내가 쌓아놔야지 돈이 모이는 거지. 악착같이 끌어모으고 하나님 앞에는 인색한 부자 같은, 어리석은 부자 같은 삶을 살아가는 거죠. 사람들이 왜 은혜의 총량을 넓히는 데 실패하느냐 하면 복 주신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조급하기 때문이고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고 세상을 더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보이는 것을 보이지 않는 것보다 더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어리석고 본성이 악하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우리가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끝이 없어요. 한계가 없어요. 끊임없이 채우시고 또 채우시고 또 공급해 주실 수 있다고요. 하지만 내 그릇이 그 정도밖에 되지 않으면 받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총량을 넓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그에게 복을 주고 내가 그에게 또 복을 주지 않겠느냐 말씀하시는 우리 태연의 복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